자, 오늘 할 게임은 엘리베이터에서 일어나는 공포게임 더 엘리베이터 시작하겠습니다. 새로 이사한 집의 엘리베이터에서 뭔가가 일어나는 게임이라고 하네요. 오늘 너무 힘들었다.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으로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. 전에 살던 곳은 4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죽을 뻔했었다. 비록 좀 대출을 하긴 했지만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서 사는 게 맞다. 401호는 좀 불길하긴 하지만 어쨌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침대에 들어눕자. 엘리베이터 안 타면 안 될까요? 그치. 그냥 계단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니 뭐 처음부터 뭐 있겠어? 맞지? 뭐, 왜? <laughs> 타지 말라는데? <laughs> 나 무서워서 뒤로 탈라 그랬거든. 없어? 없지? 자, 4층. 여긴 근데 왜 엘리베이터에 거울이 없어? 아니, 야, 잠깐만. 불을, 여기 4층 맞지? 불! 야, 아니, 엘리베이터 <laughs> 문이, 잠깐만. 401호. 뭐야? 끝났어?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하듯 잠들었다. 일이 힘들어도 이 집을 사느라 빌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견뎌야 한다. 그래도 내 집이 있다는 사실이 기뻤다. 오늘 팀장한테 된통 깨졌다. 실수한 건 맞지만 그렇게 심하게 뭐라 할 건 없잖아. 아니, 퇴근하고 나서도 그 인간을 떠올리는 것 자체가 손해다. 기분도 꿀꿀한데 맥주나 한 캔 까야겠다. 엘리베이터가 너무 느려요, 이거. 대출까지 해가지고 왔는데. 아, 마음에 안 들어요. 뭐 없네. 왜요? 10,000원이라고? 저요? 내가 잠깐 살이 너무 많이 쪘나? <laughs> 아니, 10,000원일 리가 없잖아. 에? 아, 이거 호출도 안 되는데? 10,000원일 리가 없는데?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? 아, 계단으로 가?
자, 일단 오! 뭐야? 아, 근데 여기 왜요? 왜요? 뭐요? 여기 불이 안 켜져요. 불이. 아, 아니, 엘리베이터가 안 눌러져. 안 눌러지는데? 아니, 근데 10,000원이라면서 왜 4층까지는 가지는 거야? 몰라, 이렇게 가면은 그냥 4층인데 여기? 문 열려있다. 뭐야? 뭐지? 머릿속에 어릴 적 들었던 괴담이 떠올랐다. 아무도 타고 있지 않은데 10,000원이라고 뜨면서 경고음이 울린다면 그건 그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같이 타고 있는 거라고. 그래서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. 그럴 리가 없지. 아니 뭐 굳이 이 멀쩡한 엘리베이터를 두고 뭐 그런 거는 너무 미신이잖아요. 좀 믿는 거는 너무 초딩틱하죠. 전 상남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 무서워하지 않습니다. 아, 근데 이 건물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문 열리는 것도 좀 느려, 엘리베이터가. 어? 무슨 소리 들렸는데? 무슨 소리 들려? 아닌가? 와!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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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자, 진정하자. 무서워할 것 없다. 노란색 비상 버튼을 누르면 관리실이랑 연결될 거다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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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. 이거 비상 버튼 안 되잖아요. <laughs> 아씨, 안 되잖아. 빨리 내려, 빨리 내려. 4층, 4층. 우리 집. 아, 뭐 귀신이야. 아, 그런 거 없어. 아, 내가 무슨 초등학생도 아니고. 참네. 어이가 없어가지고.
아, 관리실이나 좀 불러올까? 뭐야, 그냥 갔어? 그냥 갔는데? 트라우마가 된 게 분명하다. 회사 엘리베이터도 제대로 타기가 힘들었다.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수도 없었다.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. 말할 수 있을 리가 없다. 계단으로 가지 뭐. 무서우면 계단으로 가면 돼. 계단이 근데 더 무섭지 않나? 지금 이게 불이 안 켜져가지고 좀 한 박자 늦게 떠요, 불이. 그리고 얘가 걷는 것도 좀 느려가지고 뛰는 게 없어. 4층 엘리베이터 있죠? 아! <laughs> 왜 그래? 아무것도 없다니까. <laughs> 아무것도 없다고. 아, 내가 방금 화낸 건가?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아서? 혹시 내가 미쳐가는 게 아닐까? 아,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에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평생을 무교로 살았다. 사주팔자라든가 타로카드라든가 신년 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. 그럼 이 일은 뭐지? 엘리베이터 안 눌러지는데? 안 눌러져요. 아씨, 또 계단으로. 어? 누가 방금 민 거 아니야, 나? 왜 자꾸 이렇게 사람 깜짝깜짝 놀래키세요? 어? 어? 안 보여요. 어? 잠깐만. 여기가 엘리베이터? 다음에 얘를 보면서 올라가면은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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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거 그거잖아. 저거 소화전 저거. 아, 아무것도 아니잖아. 그지?
여기는 4층이야. 우리 집. 아닌가? 아. 여기 4층 맞는데? 여기 3층이야? 어? 아, 3층이네. 미안해요. 이상하다. 내가 방금 3층에서 올라왔는데? 어? 어? 이거 왜 계속 302호야? 계속 3층인데? 아니, 내가 3층에서 올라와서 여기로 가면 4층 402호가 <laughs> 302호인데? 여기 왜 계속 3층이야? 4층. 안 가는데? 야, 엘리베이터, 갇혔어. 갇혔어. 나 안 껐어. 나 안 껐어. 내가 안 껐어. 아니, 내가 안 했다니까? 아, 내가 안 했다니까? 아, 장난하지 마세요. 아니, 내가, 아니, 에? 에? 아? 에? 누구세요? 아이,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<laughs> 아, 왜? 왜? 아! 깜짝이야. 아, 왜? 아! 아, 왜 반만 열리다 말아? 아, 이거 손이야! 이거 사람 손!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병원이었다. 이웃 주민이 엘리베이터 안에 기절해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한다. 나는 퇴원하자마자 곧바로 정신과를 찾아갔다. 겪었던 일에 대해 얘기하며 상담을 받고 약물을 처방받았다. 그리고 곧바로 집을 내놨다. 그것도 샀던 가격보다 몇 천만 원을 낮춰서 급초로. 너무 손해인데?
새로운 집주인은 금세 나타났다. 그는 싼 값에 좋은 집을 얻었다고 생각하는지 시종일관 표정이 밝아 보였다. 그에겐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. 나는 그저 정신적으로 아픈 나머지 환각을 보고 환청을 들었을 뿐이다. 농담하지 마라. 세상에 귀신이 <laughs> 어딨나. 난 기분이 매우 좋다. 주변 시세보다 몇 천만 원은 싼 값에 직장 근처 집을 얻었기 때문이다. 운이 좋았다. 전 주인이 왜 그렇게 급하게 집을 팔고 떠났는지는 알 수가 없었다. 아, 이거 내가 새로운 집주인인가 보네? 부동산 업자에게 듣기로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가. 어쨌든 나랑 상관없는 일이니까. 아, 이거 또 내가 새로운 집주인인가 봐. 아, 씨발. 안 해, 안 해, 안 갈래, 안 갈래. 나 안 갈래요.